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 후 지금 바로 무료방으로 입장하세요.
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볼 종목 바로 두산에너빌리티 되겠습니다. 금일 현재 시간 2024년도 10월 31일 목요일이고요. 10시 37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현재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오늘 장중에 무려 7% 거의 8% 가까이 빠져가지고 아마 많은 분들이 굉장히 아마 놀라지 않았을까 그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오늘 사실은 이 원전 관련주들이 내려갈 만한 이슈가 있었느냐? 있었습니다. 자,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보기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현재 저희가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 그거 누르셔가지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장 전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자, 저희가 이제 무료 텔레그램방에 뉴스들을 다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coughs> 이 체코 원전에 대한 이슈가 있었습니다. 자, 체코 원전 계약 일시 보류가 되었고요. 한수원 협상 차질 없이 진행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요거는 보류라고 하는 것은 악재로 시장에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것이었죠. 여기 보시면은 체코가 원전 신규 건설 사업을 일시 보류 조치를 한 데 대해서 요렇게 내년 3월 목표로 처리에 차질 없이 진행할 계획이다. 요렇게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 이제 보류 조치를 했던 이유는요. 지금 보시면 이 프랑스 쪽에서 여기에 대해 가지고 <coughs> 반발을 했기 때문이다. 이의 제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평가하다 보니까 요 이야기가 나온 겁니다. 하지만 지금 한수원 측에서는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요건 이제 그냥 해프닝으로 끝날 가능성이 <coughs> 대단히 높아 보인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원래 이 체코 관련해 가지고는 한국과 프랑스의 2파전이었죠. 근데 체코에서 이제 그 우선 협상자 대상으로 선정된 부분을 한국이 선정이 되었다. 지금 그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프랑스에서 당연히 반발을 했겠죠. 반발을 해서 지금 여기에 대해 가지고 이의 제기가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받아들여져 가지고 이 이의 제기가 타당한지에 대해서 검토를 하니까 아마 여기 보시면 일시적 보류라고 분명히 돼 있어요. 일시 보류. 그러니까 취소가 아니고 일시 보류한다라고 하는 것은 절차상의 문제는 없었는가에 대해서 한 번 더 찾아보는 것이죠. 하지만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어떤가요? 여기 보시면은 7% 떨어지니까 오히려 지금 저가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더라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 보류라고 하는 부분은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문제가 될 부분은 아닌데 오히려 신규 매수자들한테는 정말 좋은 기회를 주고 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의 3분기 실적이 나왔죠. 지금 보시면 매출이 3조 3,956억 원이고요. 영업이익이 1,148억 원입니다. 전년도에 비해서는 굉장히 좀 안 좋게 나왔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그래도 2분기에 3천억 정도, 그리고 올해 한 2,900억 정도 예상했었는데 <coughs> 굉장히 <coughs> 굉장히 좀 부진했습니다. 미국 대선 전 인프라 투자 정책 불확실성 및 딜로 재고 조정에 따른 부산 밖의 실적 부진으로 연결 손익이 좀 감소해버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았었던 이 밥캣 쪽에서 좀 고전을 하는 바람에요. 실적이 좀 좋지 않게 나왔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장중에 내려갈 수밖에 없었고, 더군다나 이 체코 원전에 대해 가지고 보류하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니까 좀 약세로 나왔던 것이었죠. 하지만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을 봐야 되는 게 아니고요. 앞으로 이 밥캣이라고 하는 부분은 제가 알기로는 로보틱스 밑으로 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이 금감원에 대한 이야기가 아마 곧 나온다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금감원 측에서요, 내일 현안 브리핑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두산그룹의 기업구조 개편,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금감원의 입장과 점검 현황을 알리는 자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지분 싸움으로 가장 시장에서 화두가 되는 부분은 사실은 고려아연에 대한 부분이죠. 어제 고려아연이 그 하한가를 갔었고요. 더군다나 고려아연이 오늘도 뭡니까? 급락을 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31일 두산그룹 이 계열사 에너빌리티 로보틱스의 합병 정정 요구 여부도 이 결정해 할 것이다 라고 돼 있어 가지고 여기에 대한 이슈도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정정 요구를 하지 않는다면 합병을 추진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금감원이 양사간 선정에 대해서 입장을 내놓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또 만약에 금감원에서 이거 정정했는데 또 하라고 하면 또 합병이 늦어지는 것이고요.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비록 이번에 두산밥캣이 굉장히 죽을 쓰고 잘 못했어요. 잘 못했지만 뭐예요? 잘 하지는 못했지만 이 두산에너빌리티 입장에서는 그래도 바켓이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훨씬 더 낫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또 다른 한편으로 본다면 넘겨줄 거면 빨리 넘겨주는 게 좋은 것이고요. 만약에 아예 넘겨주지 않을 것 같으면은 확실하게 안 된다, 못 받는 게 훨씬 더 좋은 것이죠. 계속해서 불확실성을 가져가는 건 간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좋은 현상은 저는 아니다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두산에너빌리티는 최근에 카자흐스탄 MOU에다가 한수원은 체코 플러스 앞으로 폴란드 원전에 대한 이슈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필리핀 MOU 체결되어 있고요. 맞죠? 그 외에 지금 우크라이나 주변국들에 대해 가지고 또다시 원전에 대한 이슈가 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전에 대한 부분들이 일시적인 이제 외부의 요인으로 주가가 내려갔지만 저는 오히려 여기 이제 갭하락된 부분 오히려 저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은요, 요 구간이죠. 여기 위에 자리, 특히나 22,500원 자리, 요 구간에서는 뭐죠? 요 구간에서는 그래도 차익 실현을 조금은 하는 것이 좋다. 항상 말씀해 왔어요. 보시면 여기 빠진다고요. 여기도 22,500원 근처까지 갔다가 밀렸잖아요. 여기도 밀렸고요. 여기도 밀렸고 여기도 밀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번까지 6번 밀렸어요. 올라가면 또 밀릴 수 있어요. 그래서 비중 조절을 조금씩 하면서 가져가시는 게 훨씬 더 좋아 보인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지만 제가 봤을 때 오늘 갭하락이 된 부분은 신규 매수를 할 정도로 좋은 자리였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11월에 체코 협상단 한국에 방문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전 협상 정상 진행 중이다라고 하면서 요 이야기가 또 나왔어요. 그렇다고 하는 말은 일시 보류라고 했지만 저게 취소될 가능성은 상당히 낮다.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보고 있다라고 하는 입장인 것이에요. 따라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오늘은 빠져있지만 겁먹을 이유가 없다. 요 갭을 충분히 메꿀 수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따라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보유를 하시는 전략이 무엇보다 유효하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저희랑 함께 하실 분들은 아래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 있으니까 그거 누르셔가지고 들어오세요. 저희가 무료 여기 보시면 주식회생방에서 세 종목을 갖고 있습니다. HPSP, 쇼박스, 티웨이 항공을 갖고 있는데 HPSP는 현재 손실로 보여지고요. 다만 쇼박스하고 티웨이 항공은 소폭이지만 상승, 지금 현재 수익을 보고 있다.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무료 추천주가 텔레그램에서 나가고 있으니까요. 함께 하실 분들은 저희 텔레그램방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십시오. 주식 회생방입니다. 회생방 체험을 요 텔레그램에서 할 수가 있고요. 내일까지는 무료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기간이 지난다라고 할지라도 이 기간에서 추천드렸던 종목에 대한 브리핑까지는 마무리를 지을 예정이니까요. 내일도 추천주가 나가니까 오실 분들 들어오셔라, 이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제 나갔던 쇼박스 어떤가요? 결국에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요렇게 지금 보시면 되겠죠. 저희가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티웨이 항공 어떻습니까? 오늘 요렇게 돼 있는데 우리가 3,450원 시초가에 잡았기 때문에 약이지만 작지만 어쨌든 수익권에 들어와 있습니다. 주식 회생방 굉장히 잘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이제 체험해보고 싶다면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세요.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고, 두산에너빌리티는 계속해서 저는 보유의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고요. 저는 내일, 내일이 아니죠. 다음 주에, 내일 만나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금요일로 착각을 해버렸네요. 내일 봅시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